근데 탱구가 지금 표정이 살짝 들었어요? 표정이 살짝 들었어요?
들었는데.
오케이.
들었는데.
네.
그러니까 약간 그 발음? 초성을 들은 것 같아요.
합쳐보자.
나도.
키도 지금 완성이 안 되는 걸 들은 거예요?
초성을 들었어.
자, 같이 합치로 갑니다.
아, 그대로 가네? 알았어.
아니, 동엽이 형은 앉으세요. 형님, 동엽이 형 왜 같이 일어나요?
아니 나도
앉으세요.
나도 안 가도 될 것 같은데.
알았어요. 너 빨리 가서 해봐.
너 이응이야.
한해도 내려와.
아, 그래 같이.
아니 있대요 얘는.
보현 씨도 같이 가야 돼.
아니 근데 둘이서만 얘기를 해.
그러면 앉아. 야 적당히 눈치 봐서 앉아 하네. 안 껴주면.
안 껴주니까 또 삐졌어. 나랑 얘기 안 하고 둘이서만 얘기해.
그러니까 이게 떠보는 거야.
동현 씨 기자예요?
네?
기자?
네.
뭘 그렇게 받았어요?
그래서 발표한 공식 소감이 어떻게? 그래서 발표한 공식 소감이 어떻게?
문세윤 씨, 보현 씨 지금 컨디션 어떻습니까?
아, 지금 영웅이 될 수 있는.
아, 오픈 한번 해드려요.
아, 살짝, 이거는
보현의 받쓰 먼저 오픈합니다. 보현 받쓰판 오픈.
말이 안 돼서.
대실패야.
대실패예요.
대실패야.
대실패예요.
야, 그래도 게스트 오신 게스트한테 그게.
아니야.
오신 게스트한테 그게.
아니야.
소녀시대에서 탱구를 가장 좋아한다고 했는데.
대실패야. 대실패야.
아니지롱.
대실패 AO도 아니야. 그냥 대실패야.
죄송합니다.
탱구의 받쓰판 오픈할까요?
프레젠테이션 좀 해주시죠.
탱구 받쓰판.
네.
아, 아니다. 일단 저 키컴 그거 돌리는 거 결과를 먼저 말씀드릴게요.
오케이. 키의 받쓰판 오픈.
자, 일단 너는 맞다고 쳐야 되죠. 그리고 위에 아래 거는 볼 것도 없어요. 두 분 다 같은 걸 적었기 때문에. 근데 제가 이거를 계속 경우의 수를 이렇게 돌려봤어요. 돌려봤는데 볼게가 들어갈 것 같지도 않고 에게가 붙을 것 같지도 않아서 제가 다른 멤버들 것도 다 봤는데 미세하게 다들
네.
위아래가 다르다.
위아래가 미세하게 다들 조금씩 다르게 적었던가 조금 덜 적었어요.
네.
그러니까 완벽하게 채우고 너라도 쓴 사람이 두 분밖에 없어요. 두 분은 이것만 맞는 거였습니다.
지금 너 하나만 맞았다는 사실이 공개가 됐고요.
탱구와 저와 합친 받쓰판을 지금부터 탱구가 프레젠테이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잘해.
그리고 심지어 제가 여기 초성을 들었는데 이게 이응이었어요.
어?
그래서 너만 이렇게 안 들리고 이어지게 들린 거야. 그래서 한 글자처럼 들린 거야.
너의 너를 세 번째.
너의 너와.
너와.
그리고 제가 중간에 들은 게 아무리 생각해도 저게 너만은 아니고 딱 저 초성이거든요.
미음이겠네?
바꿔도?
바꿔도.
그럼 이게 뭘까요? 그럼 이게 뭘까요?
너 바꿔도.
아, 너와 바꿔도 돼. 아, 너와 바꿔도 돼.
내가 가진 모든 걸.
너와 바꿔도 돼. 돼.
말이 이렇게 말이
와, 말 된다. 말이 너무 된다.
야, 소름 돋네 또.
나 바꿔도 됐나 이러면.
아니, 뭐야.
키어로 정답 좀 Let's go. 자, 키어로가 출발합니다.
대단하다, 대단하다.
난 같아.
나는 아닌가?
난가 난인가?
세윤 씨.
아니, 근데 난이면은 그 다음에 또 난이잖아.
동엽이 형 말이 맞는 것 같아. 난나는.
보현.
네.
난입니까 나입니까?
전 난 것 같아요.
나.
네.
보아 씨.
저도 나.
나나. 나나 갔어요. 동현. 제일 중요합니다. 동현.
날?
동현.
날?
날.
그렇지.
날.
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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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야지.
너와 바꿔도 된 날.
Another.
자, 갑니다. 불러 주세요.
내가 가진 모든 걸 너와 바꿔도 됐나? 난 너만 있으면 돼.
아닌가?
나이스야.
결과
됐어.
됐지?
그래, 쫀득하자.
오픈.
베리야 잘 지내니?
자, 결과 오픈.
맞으면 대박이다.
자,
결과는
맞춰야 돼. 재밌게 맞췄어.
오픈. 자, 실패.
날 아니야, 날.
햇님 씨가 또 절반을 먹게 됩니다.
못 나올 리가 없네. 난 날 같아.
여러분께 여러분께
난.
난이 두 번 나오는 게 좀 웃기지 않아?
네 개의 힌트를 오픈합니다.
선배님이 날이라고.
힌트판 오픈. 골라주세요.
이게 지금 여기서는 우리가 한 글자를 볼 수도 있고.
14.
14번.
14번. 14.
14 갑니까?
그래 14번.
14번. 고!
14.
시원하게.
야, 난난이야? 난난?
와, 난나야 진짜?
근데 여기서 제일 대박은 날이 나오는 거야. 그래서 동현이가 영웅이 되는 거지.
아니, 보현 씨가 아까부터 계속.
저희 둘이 날 이야기를 했어요.
하나요? 하나요?
둘이 하나예요.
하나요? 하나요?
둘이 하나예요?
근데
두 분 만약에 날이 나오면 이따 스케줄 끝나고 갈 때 안고 가세요. 하나입니다. 하나예요.
업고 가던가.
알겠습니다. 예.